그룹 워너원, WannaOne 출신 라이관린이 안젤라 베이비와 연인으로 호흡한 드라마가 화제다. 지난 십칠일 중국 오티티 아이치이, 아이치이는 웹드라마 애정응해유적양자, 사랑은 이래야 해를 공개했다. 애정응해 유적양자는 서른두 살의 완벽한 삶을 사는 인이커, 안젤라 베이비와 어릴 적에 자주 밥을 얻어먹었던 쉬광시, 라이관린라는 소년과 재회하며 벌어지는 설렘 가득 로맨스를 담는다. 라이관린은 사랑에 직진하는 귀여운 연하남의 정석을 선보였다는 평을 받는다. 특히 이들의 진한 키스신도 화제가 되고 있다. 어린 나이에 아이돌 그룹으로 데뷔했던 만큼 라이관린의 애정신 수위가 주목받고 있는 것. 극중 라이관린은 안젤라 베이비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후 진한 키스신과 베드신을 선보였다. 비주얼 커플의 만남에 국내외 반응도 뜨겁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두 사람의 나이 차이 등을 이유로 이모 조카 같다, 라이른이 키스신 찍을 정도로 나이를 먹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 라이관린은 여전히 어려 보인다. 연기가 어색해 케미가 좋은지 모르겠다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천일 년생인 라이관린은 올해 나이 이십이 세로 천구백팔십구 년생인 안젤라 베이비와 열두 살의 나이 차이가 난다. 국적 대만 출생인 라이관린은 이천십칠 년 넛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를 통해 프로젝트 그룹 워너원, 강다니엘, 박지훈, 이대휘, 김재환, 옹성우, 박우진, 라이관린, 윤지성, 황민현, 배진영, 하성운으로 데뷔했다. 국내외 큰 인기를 얻었으며 해체 후 중국에서 배우로 활동 중이다. 한수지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지티.